오늘은 포터 감독의 거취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현재 포터는 상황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현지에서 청원은 벌써 3만 명이 넘어가고 있고 첼시 팬들 일부는 시위를 준비하고 있다는 말부터 많은 기자들은 경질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많은 중론은 리즈전과 돌문전의 결과에 따라 포터 체제의 운명이 좌우된다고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두 경기를 지켜보는 이유는 무엇이고 경질과 유임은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포터 사단은 일반적인 사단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미 첼시는 포터 체제로 완전히 굳혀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렉터에는 브라이튼 때부터 일해왔던 윈스턴 리가 있고 코치진도 그대로 모셔오면서 영입 분석가인 카일 맥컬리까지 단순히 코치진을 넘어서 첼시의 하나의 사단을 옮겨온 느낌입니다. 이거는 팀을 체계적으로 구축하고 싶은 보엘리 입장에서는 최적의 감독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포터를 경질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때 나가기 때문에 시즌 중에 경질이 이래서 어렵습니다. 특히 이런 체제를 바탕으로 겨울에 많은 선수들을 영입했기 때문에 프리시즌에 기회를 주겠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대안이 없어서 버틴다는 느낌보다는 정말 포터 체제가 자리를 잡아야 체계적으로 굴러갈 수 있다라는 보엘리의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 마땅히 후임으로 데리고 올 만한 감독이 없습니다. 대안으로 거론되고 있는 무리뉴, 엔리케, 지단, 플릭, 포체티노는 뭔가 첼시와 한 끗발 어긋나 있습니다. 엔리케와 지단은 언어 문제도 있고 엔리케 같은 경우엔 스페인 무대에서 오래 뛰었고 지단 같은 경우엔 프랑스 무대에 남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플릭과 무리뉴는 여전히 팀을 맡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직이면서 잉글랜드에 적응이 돼 있는 포체티노가 가장 가능성이 높지만 토트넘과의 이해관계 때문에 첼시행을 꺼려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벤 제이콥스는 투헬의 복귀마저 가능성이 없다 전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3월로 들어가고 있는 지금 대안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시즌 종료 후 경질한다는 얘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맨노는 위약금 문제에서 해지 조항들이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도 시즌이 끝나야 발동될 확률이 높습니다. 챔스를 진출 못한다든가 유로파를 진출 못한다든가 리그 순위를 지키지 못했다든가 여러가지 부대 조항은 시즌이 끝나야 발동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약한다는 건 위약금도 굉장히 높고 시즌이 끝나야 그게 또 낮아지다 보니까 지금은 대안이 없어서 경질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반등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리즈전과 돌문전 이 두 경기를 분수령이라고 하는 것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리즈전에서 승리하고 돌문전에서 승리한다면 지금 최악의 분위기를 반등할 수 있다고 보드진은 믿고 있습니다. 특히 돌문전은 이긴다 그러면 8강 진출이라는 아주 가시적인 목표까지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보드진은 이 두 경기까지는 믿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맨노 기사로는 선수단 지지도 잃고 있다는 얘기가 있고 보드진 일부에서 신임을 잃어간다는 얘기도 있지만 불과 두 경기를 지켜보는데 큰 반발은 없기 때문에 이런 반등의 가능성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포터의 경질은 당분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리즈전도 일요일날 벌어지고 그 다음 수요일에 돌문전까지 봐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벌어지는 이 두 경기가 포터의 경질과 유임을 갈라놓는 갈림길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포터가 유임을 해야 된다면 반등을 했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인 사견을 보태자면 좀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두 경기도 분명히 중요하고 유임이 된다면 다행히 두 경기를 잘 치른 것이지만 경질이 된다면 두 경기마저 패배를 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나눠야 된다는 것 자체가 좀 안타깝지만 포터가 반등을 한다면 다행인 것이고 반등을 못한다면 첼시가 빠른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